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어린 우리 동자 스님들은 아유, 자꾸만 비집고 나오는 하품을 애써 숨기느라 전쟁이 따로 없다. 경전 외우는 것도 있고 딴짓을 하는 안경 스님. 회색빛의 레와는 다르게 바위산 위에 우뚝 솟은 희고 붉은 건물이 눈길을 사로잡는데
뭔가 많이 경건해지듯 느끼지. 많이.
몸도 마음도 절로 차분해지는 틱세곰파의 아침. 스님들은 경전을 담은 마니차를 돌리며 하루를 시작하신다. 아이고, 노스님 괜찮으세요?
Japan. Japan. Korea. Korea, yes.
아이고, 힘겹게 사원으로 향하는 노스님을 제치고 쪼르르 법당으로 향하는 동자승. 주전자까지 든 걸 보니 중요한 의식이라도 있는 걸까? 틱세 곰파에선 매일 아침 7시 30분마다 푸자 의식을 행한다. 불상 대신 달라이라마의 사진을 모시는 티베트 불교의 서원. 노승들은 엄숙한 분위기로 경전을 읊으며 아침 기도를 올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어린 우리 동자 스님들은 아유 졸려요. <laughs> 졸음과의 싸움이 한창인데. 아유, 자꾸만 비집고 나오는 하품을 애써 숨기느라 전쟁이 따로 없다. 조심하세요. 졸다가 들키면 가차없이 죽비 당첨인데. 슬쩍 죽비든 스님의 눈치를 보더니 경전 외우는 것도 있고 딴짓을 하는 안경 스님. 아유, 아유, 걸렸다 걸렸어. 내가 혼날 줄 알았어.
우리 애기 스님 존다.
야, 밥 먹었지. 계속 듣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도 졸리겠다.
와, 애는 애다.
아.
진짜.
꼿꼿이 앉아 불경을 외는 노스님들과는 다르게 아휴 점점 무너져가는 동자 스님들. 아니 이분은 명상하시는 거 맞죠? 아이고 곰파의 막내 누르바 스님은 본격 코파기에 돌입했다. 하지만 그것도 졸음을 쫓을 수는 없었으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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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졸음과의 싸움이 한계에 다다른 그때 아이고 동자승들이 벌떡 일어나 주전자를 들고 간다.
야, 불경 딱 끝나자마자 두두두두두 나가더니 저거 미숫가루 같은 거 더 가져와서 더 드실 분, 더 드실 분 이러면서 스님들 더 드시고 계신.
티베트 불교에선 오전 기도 중간에 아침 공양을 하는데 버터티에 곱게 간 보리가루를 깨 묽은 죽으로 한 끼 식사를 해결한다. 단출한 아침 공양이지만 감사한 마음으로 수저를 드는 스님들. 꾸벅꾸벅 졸던 어린 스님들도 이 시간만큼은 눈이 말똥말똥하다. 아유, 스님 천천히 많이 드세요, 많이. 우리 막내 스님도 많이 드시고. 오구 잘 먹네.
버터티랑 아침에 버터티랑 미숫가루만 먹는데 간단하게.
그거만 먹는
저 애기, 우리 애기 스님 먹고 있는 거 봐봐봐.
숟가락을 핥아 먹는다.
아이고, 숟가락 쪽쪽 핥아가며 맛있게 아침 공양까지 마치면 자, 비로소 아침 기도가 마무리된다. 공양 때 쓴 주전자를 들고 법당을 나서는 동자 스님들.
아유, 아유, 저 양말에 구멍이 났네. 아유, 저 어떡해. 티베트 불교가 절대적인 라다크 지역에선 집집마다 남자아이들을 곰파에 보낸다. 어린 나이에 가족과 떨어져 동자승이 된 건데.
Kani gitulang kan? Ha, tangtsene gitulang. Hanune.
네.
Danu, ya.
나는 와.
Ming tangtse, tangtse pangong sa.
땅세. 어.
Ah gitu chun. Ah chun. Lene. Le kan.
스카라.
Sekarang kapa itu yang runam. Pare hare.
저 멀리 고향집을 닮은 집을 찾아보고 산 너머의 가족들을 떠올려보는 동자 스님들. 오늘은 수도원이 쉬는 일요일.
일요일이라서 조용하다. 스님들이 어디 가셨나 봐.
일로 가볼까?
뭐야 이거?
수영이와 초록이는 몰래 어린 스님들의 숙소를 찾았는데,
어이구.
어? 스님이야? 스님 집이야? 아, 진짜로?
방금 빨래 해놓으셨거든.
어, 빠졌구나.
봐봐. 신발 봐봐.
애기 신발인데?
애기들 신발 있어.
아, 스님들 다 같이.
여기서 같이 지내시는 것 같은데.
줄래.
줄레. 줄레.
줄래.
뭐 하고 계세요? What are you doing now?
어?
Washing. 줄레.
어, welcome.
Welcome. Can I? 여기 이제 숙소네요.
Yeah.
Wow, you.
안녕하세요. <laughs> 나도 모르게 반말할 뻔했다.
이 친구.
안녕.
Hi. <laughs> 아까 봤던 친구들이야.
아, 동자승.
뭐해? 아, 영어 공부한다.
스님.
How old are you? 14 years. 14.
14, 11, 9?
11. 9? 와, 더 작아 보이는데 고기 많이 먹어야겠다.
9살로는 전혀 안 보이는데? 어. 스님한테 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연필 쥐고 있는 거 뭐 깎는다.
귀여워, 귀여워. 지금 연필 깎고 있어. 우리 공부하는데 방해하는 거 아니겠지만 몽땅 연필.
어, 아, 연필을 좀 사올걸.
진짜 몽땅 연필이다. 2단 아니야. 아, 여기 색연필만.
어, 뭐 맞네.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알겠죠.
학교에서 이것저것 다.
그러거나 말거나 공부에 열중인 누루바 스님. 작은 손으로 꾹꾹 눌러 쓰는 솜씨가 제법 야무지다.
아니, 저 쪼매난 몽땅 연필이 그렇게 안 작아 보여.
노란색 필이 미쳤나 봐.
근데 줄과 줄 사이 간격이 커.
스님. 스님 공부 불경 외우시는 게 안 힘드십니까? 에이. 바이바이.
아, 미치겠다.
낯선 이방인을 따뜻하게 맞아준 틱세 곰파의 동자 스님들. 어느덧 해가 중천에 뜬 점심시간.
여기서 뒤로. 우리도 이런 거 하나 두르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가자, 절밥 먹으러 가.
Let's go.
동자 스님들의 뒤를 쫄래쫄래 따라 절밥을 얻어먹으러 가는 수영과 초록.
야.
아이고, 이제 어탄 14살 스님이 따뜻한 짜이 한 잔을 권한다.
Thank you. 두째째. 잘.
짜이 드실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장치까지 빼놓지 않고 챙겨주는데. 아이고, 막내 누르바 스님은 행여나 입이라도 될까 입술을 내밀고 그냥 호이 시켜 드시는데. 사원을 찾아오면 누구한테나 밥을 내주는 티베트 불교. 주 메뉴는 렌틸 콩으로 만든 달 커리. 자, 우리 동자 스님들도 양껏 식사를 배식받는데, 아이고야, 우리 스님 그거 다 드실 수 있겠어요? 아이고. 볕 좋은 야외 식탁에 자리를 잡고 스님들과 함께 점심을 먹는 두 사람.
맛있게
Good? 아차?
맛있게 드세요.
아기 스님들은 여기서 앉아서 식사.
동자 스님들. 근데 이 스님 너무 많이 받았는데 지금? 이미 다친 것 같은데. 그치?
표정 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해?
Are you full?
This is too much.
Too much.
You have to finish it. <laughs>
자, 오늘 점심은 인도식 절밥으로 해결.
한가로운 오후 시간, 장난기가 발동한 수영이와 초록이
노루바. Ready go!
동자 스님들과 함께하는 달리기 시합. 이야, 예상외로 오늘의 승자는 9살 막내 누르바 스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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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come here.
잠깐만 좀만 쉬자.
아, very.
아, 진심 힘들다.
Are you okay? Are you okay? 왜 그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You very fast. 네, 거짓말 아니고 여기가 높아서 그런지 나는 조금 뛰도 못 뛰겠더라고. 얼마나 이런. 아이, 스님도 힘드시죠? 음료수 한 잔 하실래요? 음료수.
Drink? You want drink?
You drink? You want?
You can, you know?
No? You want? Want, want. 오케이.
조심히 잘 드리라고.
따드릴까요? 괜찮아요. 이제 따드릴게요. 너 <laughs> 이때까지 했던 말 중에 제일 단호했어.
집에 가서 드실 건가 봐. 명확하게 의사를 표현하셨어.
오케이. 내 생각에 나눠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우리 당 땡기니까 초콜릿 하나씩 먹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초콜릿은 안 좋아할 수가 없지요. 우리 스님 초콜릿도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지.
그럼요.
두 사람이 공양한 간식을 맛있게 먹어주시는 스님들.
Very sweet.
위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맞아요.
How about that? 집보라.
비록 지금 콜라와 초콜릿을 쥐고 계시지만 이런 거 보면 진짜 9살 같아. 사실은 스님, 스님!
뭘 그렇게 자주 들고 다녀? 야, 눈이 꺼졌어. Together, together. 초콜릿 많이 드시고 많이 깨우치시고 콜라도 많이 드시고 많이 해탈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제일 스님, 제일 중요한 덕목이 뭡니까 인생에서? 저는 올해 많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제가 마음을 많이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스님처럼 다 비우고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Everything, everything.
방금 통한 거지 알지? Life, earth, everything, no important. 스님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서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말씀 나눠주시고 그렇게 하세요.
<laughs> 우리에게 많은 말씀 더 전해주시지 않으시고 어디 가세요?
콜라는 못 내려놓으시겠죠? <laughs>
야, 스님한테 그게 무슨 말 버릇이니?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쭤본 거야. 저 맨날 과자를 우리한테 주는 건 고맙지만 얼마나 과자를 좋아하면 저기 여기 여기 다 주시고 다니냐 이런 생각 하셨을 거야 스님이.
니 것도 한번 보고 반성하고.
니나 반성해. 아유 이거 좀 내려놔야겠다.
뭔가 좀 얻어가는 것 같아.
너 그것도 내려놔 좀. 네, 네.
줄래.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See you.
뚜째째.
봐.